안녕하세요. 초이스스키 김초키입니다. 저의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로 스키 관련 책을 출판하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한 준비 과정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오디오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스키 오디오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오디오북이겠지만 훗날 책으로 만나 뵙기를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읽어드리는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머릿말. 평소에는 웹툰을 즐겨본다. 그 중에 재미있게 보았던 웹툰 중에 싸움 독학이 있었다. 웹툰 세계관에서 유튜브가 있었고 유튜브 영상 속에서는 싸움에 관련된 지식을 기초부터 상급까지 실전에 적용 가능하도록 설명한다. 주인공은 긴가민가 하면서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영상에서 설명하는 내용을 따라한다. 그리고 실전에 적용 가능한 싸움 기술로 발전시킨다. 그렇게 점차 주인공의 싸움 실력은 발전되었고 결국에는 최상위 싸움 실력을 보유하게 된다. 지금 이 영상도 이와 같은 설정이 되기를 바란다. 이 영상에서는 스키와 관련된 지식을 초이스스키 김초키만의 방법으로 읽어준다. 읽어드리는 내용은 스키를 타기 전에 알아두면 좋은 정보에서부터 기초 스키 기술 설명 혹은 동작 설명, 물론 상급 기술까지 읽어준다. 물론 동영상을 통해서 설명해주는 방법도 있지만 스키는 눈으로 보여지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음, 거창하게 설명하면 나비 효과와 비슷할 수도 있다. 부가 설명을 하자면 내 눈앞에서 일으키는 작은 나비의 날개짓은 지구 반대편에 태풍 혹은 토네이도를 만들어낸다. 중요한 건 정확한 원인은 있겠지만 정확한 원인을 알지 못한다. 하지만 원인을 정확히 알지는 못하지만 결국 지구 반대편에 태풍과 토네이도는 만들어졌다. 그것이 나비 효과라고 배웠다.
스키는 나비 효과처럼 거창하지는 않지만 원인 모르는 결과물이 나타날 때가 더러 있다. 하지만 스키는 원인이 되는 동작을 잘 알고 있는 지도자가 무수히 많이 있다. 또한 그 동작이 높은 난이도의 동작은 아니다. 하지만 원인이 되는 동작을 알고 있는 것과 알지 못하는 것에는 큰 차이가 생긴다. 그것이 스키를 잘 타게 해주거나 건강한 신체를 만들어주는 유익함이 된다. 다만 알지 못한다면 본인의 신체를 다치게 하는 일이 발생하기도 한다. 설명이 다소 길어졌습니다만 결론은 읽어드리는 내용에서 설명되는 내용은 스키 기술의 원인이 되는 설명과 동작이고 결과물로 표현되는 모습이 어떤지에 대한 설명이 함께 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단순히 읽으면서 진행하기보다는 동영상이기 때문에 몸짓을 함께 포함하기 쉽다. 책으로 치면 그림 설명과 비슷한 맥락이라고 보면 좋을 것 같다. 좀 더 쉬운 설명이 되기를 바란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스키 과연 안전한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